무대 잘한 것 같아요?
네. 네.
후회 없습니까?
네. 네. 네.
이번 대결 솔직히 어느 쪽이 승리할 것 같아요?
솔직하게.
네, 솔직하게.
사실 저희가 무대를 보면서 와, 이렇게 하면 진짜 저희도 예측을 할 수가 없겠다라고 생각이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B팀은 승리할 것 같아요?
뭐 당연한 결과 아닌가요?
어...
당연한 결과 아닌가요?
세게 나왔네.
어, 민준! 이런 것도 B팀이 잘한다.
여긴 겸손하게 얘기했는데. <laughs>
잘했어. 에브리바디 짱.
이제 샤이니 대전의 승패를 결정할 시간인데요. 현재 메이트 A그룹과 B그룹 승률이 일 대 일로 팽팽합니다.
Can you feel the rush? Can you feel the rush? 시간아 멈춰줘.
샤이니 대전의 승리팀이 그룹의 승리를 이끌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제발 A팀 제발 이겨라.
아, 제발.
진짜 이겨야 돼.
제발.
아니, 두 팀 다 너무 잘해가지고 진짜 예측이 안 된다.
뭔가 그 샤이니 미션은 카리스마로 승부 나는 것 같아요.
네.
아, 맞아.
딱 뭐 노래고 춤이고 다 떠나서 그냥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아우라나 카리스마 뽐내는 게
네.
맞아요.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확실히.
그러니까 이 선곡이 참 너무 어려운 곡이다 보니까.
맞아. 금지했으면 좋겠어, 샤이니곡.
자, A팀, B팀. 야, 여기도 정말 야, 겨루기가 힘들 것 같은데. 자, 은비 씨의 선택 궁금합니다.
저는 A팀으로 가겠습니다.
오, A팀으로.
네. 그래도 이제 밸런스적으로 A팀이 네, 에너지가 좀 더 좋지 않았나.
음.
둘 다 긴장은 했지만 조금 더 느껴지는 게 컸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 메인 보컬의 유무가 참 크네요. 팀에서.
완전 크.
네.
이 샤이니 노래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보컬의 중요성을 진짜 느꼈어.
그럼 이제 샤이니 대전 승패를 결정할 시간입니다. 어느 팀이 승리를 하게 될지, 어느 메이트 그룹이 승리하게 될지.
확실하게 이겨버리겠습니다.
저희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자신 있어요. 해볼만하다.
긴장하지만 이긴 자신 있습니다.
이 승리의 결과가 메이트 그룹 승리에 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